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 자수입니다. 모두들 잘 지내셨나요? <laughs> 요즘 날씨가 정말 정말 너무 춥죠? 모두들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마카롱 파우치 만들기 영상입니다. 연말 연시에 소중한 분들에게 또는 여러분 스스로에게 주는 따뜻한 선물이 될 수 있길 바라며 저와 함께 지금 만들어 볼까요? 준비물입니다. 원단, 울실, 마카롱을 만들기 위한 부재료들이 필요해요. 먼저 오늘 사용할 씨엠 울사를 바늘에 끼워 볼게요. 울사 한 가닥을 반을 접어 납작하게 해서 바늘에 끼워줍니다. 실 양쪽 끝 길이를 동일하게 맞춰주고 한 번에 매듭지어서 두 가닥으로 사용할게요. 씨엠 울사는 비교적 가늘기 때문에 면사 바늘에도 쉽게 낄 수 있어요. 수틀에 원단을 끼워서 도안이 중앙에 오도록 원단을 조절해주세요. 먼저 꽃잎 모양의 세틴을 수놓아 볼게요. 롱앤숏을 함께 활용한 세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왼쪽에서 길게 한 땀, 그리고 짧은 한 땀, 다시 길게 한 땀, 짧게 한 땀을 수놓습니다. 꽃잎의 아래쪽은 좁고 위쪽은 넓기 때문에 짧은 땀으로 넓은 부분을 보완해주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하면 꽃잎 결이 예쁘게 완성되면서 자연스러운 세틴을 수놓을 수 있습니다. 꽃잎을 울사 두 가닥으로 촘촘하게 수놓아서 볼륨감 있게 표현해 볼게요. 짧은 땀과 긴 땀을 적절히 섞어서 자연스럽게 세틴을 표현해 주세요. 각 꽃잎의 결의 방향을 다르게 해서 꽃잎들이 각자 구별될 수 있도록 수놓아 주세요.
꽃받침은 새틴으로 간단하게 표현해주고 아웃라인 스티치를 배워볼게요. 첫 부분에서 오른쪽으로 한 땀 진행하는데 실을 아래로 잡고 다 빼지 않은 상태에서 첫 부분으로 바늘을 빼냅니다. 다시 한 땀 갔다가 실을 아래로 잡고 아까 끝난 부분으로 나와줍니다. 실을 계속 동일하게 아래로 잡아두고 수놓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일정한 모양의 스티치가 만들어지거든요. 같은 방법으로 반복하시면 됩니다. 줄기를 수놓을 건데요. 첫 부분이 굵기 때문에 첫 부분만 같은 구멍이 아닌 살짝 옆으로 수놓아서 줄기를 굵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일반적인 아웃라인이에요. 이번에는 피쉬본 스티치를 배워볼게요. 첫 땀을 가운데까지 길게 수놓고 왼쪽 위에서 나와 대각선 아래로 기준선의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오른쪽 위에서 나와 대각선 아래로 기준선의 왼쪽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가운데 기준선의 좌우를 이용해서 수놓는 방법이에요. 선을 하나만 그려도 된다는 장점이 있죠. 피쉬본 스티치는 나뭇잎 결의 기울기와 외곽 라인을 얼마나 예쁘게 만드느냐에 따라 모양이 결정되어요. 기울기는 첫 땀을 길게 하느냐 짧게 하느냐에 따라 결정되고, 외곽 라인은 도안에 잘 맞춰서 최대한 촘촘하게 수놓으면 비교적 부드럽게 라인이 잡힙니다. 마지막 두 땀은 가운데로 들어가면서 뾰족하게 모아줍니다. 이어서 백스티치를 배워볼게요. 시작점에서 나와 한 땀 앞으로 진행하고 같은 길이만큼 또 한 땀 나왔다가 다시 돌아서 들어갑니다. 한 땀 앞으로 나와서 다시 돌아가고 다시 나와서 또 돌아가고 반복하시면 됩니다. 나뭇잎을 피쉬본으로 수놓을 건데요. 첫 땀을 잎의 절반 정도 길이로 길게 시작하고 기울기를 조절하기 위해서 짧은 땀을 중간에 섞어가면서 수놓을게요. 줄기는 백스티치로 수놓아줍니다. 나머지 나뭇잎들도 동일한 방법으로 모두 수놓아줍니다.
백스티치로 줄기를 수놓아주고 작은 나뭇잎은 새틴으로 표현해주세요. 스트레이트를 세네 번 정도 반복해서 수놓아서 통통한 열매 모양의 꽃을 표현할게요. 재봉실로 구슬을 달아주세요. 두 번 이상 통과하여 튼튼하게 달아주세요. 이번엔 French knot stitch로 점을 표현해 볼게요. 한 점에서 나와서 바늘에 실을 두 번 감아줍니다. 그 상태에서 살짝 옆으로 바늘을 찔러 넣어주고 왼손으로 실을 살살 당겨가면서 바늘을 빼주세요. 다시 한 점에서 나와 실을 왼손으로 잡고 바늘에 실을 두 번 감아줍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실을 잡고 있는 상태에서 살짝 옆 구멍에 바늘을 넣어주고 왼손에 실을 살살 당겨서 매듭 모양을 예쁘게 잡아주면서 실을 빼냅니다. 이때 실이 거의 다 빠질 때까지 왼손을 놓지 않는 게 중요해요. French knot stitch로 구슬 주변에 빈 공간을 채워줄게요. 모두 두 번씩 감았습니다. 보라색 마카롱 자수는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이번에는 노란색 마카롱 자수를 해볼까요? 새틴 스티치입니다. 새틴을 입체감 있게 그리고 외곽 라인을 부드럽게 해주는 방법 중 하나는 백스티치로 베이스 라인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새틴의 결을 일정하게 해주기 위해서 가운데에서 시작할게요. 가운데에서 오른쪽으로 진행해 나가며 채워주고 다시 가운데에서 왼쪽으로 채워주면 되는데요. 최대한 촘촘하게 라인을 따라 수놓아 주시면 외곽 라인도 잘 잡히고 입체감 있는 통통한 세틴이 만들어집니다. 꽃잎을 세틴으로 표현해 볼게요. 먼저 외곽 라인을 백스티치로 모두 수놓고 중간보다 조금 아래에서 시작할게요. 아래를 모두 채우고 위로 올라옵니다. 라인을 잘 따라서 촘촘하게 채워주세요. 꽃잎의 아랫부분은 작은 땀으로 꼼꼼히 채워줍니다. 줄기는 백스티치로 수놓고 작은 나뭇잎은 스트레이트 세네 번으로 표현할게요. 왼쪽에 있는 줄기는 스트레이트와 백스티치로 수놓고 오른쪽에 있는 꽃도 역시 백스티치로 외곽을 수놓은 후 세틴으로 채워줍니다. 나뭇잎들은 모두 피쉬본으로 수놓을 건데요. 첫 땀을 나뭇잎의 절반 정도 되도록 길게 수놓아 기울기를 잡고 중간에 짧은 땀들을 섞어가며 기울기를 조절해서 수놓아 줄게요. 왼쪽 위에 나뭇잎은 꽃에 가려지는 부분은 신경 쓰지 말고 모두 수놓아 주세요. 이 나뭇잎은 일부분이 가려져 있어서 영상을 잘 보시고 참고하여 수놓아 주세요. 윗부분은 피쉬본으로 수놓고 가려진 부분은 세틴으로 채웁니다. 오른쪽 부분은 세틴으로 기울기를 잘 맞춰 끝까지 채워주고 조금 남은 가려진 부분들은 짧은 땀들로 기울기를 맞춰서 채워줍니다.
Bullion 스티치를 배워볼게요. 위에서 나와 아래로 바늘을 넣어 다시 위로 바늘을 걸쳐주세요. 실을 바늘 뒤로 해서 오른쪽으로 보내고 시계 방향으로 바늘에 실을 감아줍니다. 아래에 바늘이 통과된 부분과 비교하며 감는 횟수를 조절해주세요. 마음에 드는 만큼 감았으면 스티치를 다른 손으로 꼭 잡고 바늘을 빼냅니다. 다 빼낼 때까지 스티치를 꼭 잡아야 스티치가 망가지지 않아요. 천천히 잡아당기면서 스티치의 위치를 제대로 잡아주고 끝부분으로 넣어줍니다. 다시 위에서 나와 아래로 바늘을 넣어 걸쳐주고 실을 오른쪽으로 보내고 시계 방향으로 바늘에 실을 감아줍니다. 아래 바늘이 통과된 부분과 비교하며 감는 횟수를 조절해주고 스티치를 다른 손으로 고정하고 바늘을 빼내는데요. 천천히 잡아당기면 윗부분이 아래로 점점 내려오게 됩니다. 스티치가 원단에 딱 붙었을 때 끝부분으로 넣어서 빼줍니다. 불리온의 첫 땀을 아주 작게 해서 고리 모양의 꽃잎을 만들 거예요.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꼭 충분히 연습하고 수놓으시길 바랄게요. 바늘에 실을 삼십 번 정도 감아줍니다. 왼손으로 스티치를 꼭 잡고 잘 다듬어 가면서 실을 빼내주세요. 그리고 꽃잎이 들뜨지 않도록 고리의 끝부분을 고정해 줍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바늘에 실을 감을 때 느슨하게 감아야 통통한 스티치로 만들어져요. 영상을 잘 보시면 저는 실을 다 감고 나서 바늘에 감겨있는 실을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조금 더 느슨하게 만든 다음에 바늘을 빼냅니다. 이번 꽃잎은 고리 끝을 고정하지 않을 거예요. 나머지 꽃잎들도 같은 방법으로 모두 수놓아줍니다. 고리 끝은 위에 꽃잎 두 개만 고정하고 아래 세 개는 고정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꽃의 가운데에는 구슬을 달아줍니다. French knot 스티치로 열매를 표현할게요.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감아서 너무 크지 않게 표현해주세요.
이렇게 노란색 마카롱 자수도 완성했어요. 이제 파우치로 만들어 볼게요. 원단을 지름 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되도록 잘라주세요. 저는 원단 두 개를 겹쳐서 잘랐어요. 그리고 마카롱 틀에 풀을 발라서 솜을 붙이고 크기에 맞게 잘라줍니다. 역시 두 개 만들어주세요. 틀에 원단을 씌울 건데요. 재봉실로 원단의 테두리를 홈질로 꿰매주세요. 한 바퀴 모두 꿰매어 살짝 조여줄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틀을 넣어줍니다. 앞으로 돌려서 자수를 중앙에 잘 맞춰주고 다시 뒤로 돌려 한 바퀴 홈질로 바느질해 줍니다. 실을 팽팽하게 당겨가면서 두세 바퀴 홈질해서 튼튼하게 고정해 주시고 마지막에는 제자리 바느질 세네 번으로 끝내시면 됩니다. 마카롱 아랫부분도 동일하게 만들어주시고 이제 조각천을 반으로 접어 풀칠하고 양쪽 모두 가운데로 접어 붙여주세요. 여기서부터는 예전 영상을 참고했습니다. 지퍼의 수성펜으로 바느질할 부분을 표시해주세요. 지퍼를 동그랗게 만들었을 때 그 크기가 마카롱 틀에 잘 맞는지 먼저 확인하시고 조각 원단에 글루건을 살짝만 쏘아서 지퍼가 서로 맞닿도록 붙여줍니다. 지퍼 가운데에 글루건을 쏘아서 반대쪽 원단도 붙여주세요. 앞뒤가 잘 맞는지 확인하면서 붙여줍니다. 이제 원단을 지퍼에 단단히 고정할게요. 원단의 테두리 부분을 튼튼하게 바느질합니다. 작은 땀들로 촘촘히 바느질 해주세요.
지퍼 부분은 바느질하기 힘들기 때문에 안쪽으로 실을 넣어서 건너뛰고 바느질합니다. 앞뒤가 잘 맞는지 확인하면서 바느질 해주세요. 한 바퀴 모두 바느질하고 마무리는 제자리 바느질 세네 번으로 하시면 됩니다. 원단 부분에도 지퍼와 이어지도록 표시해주세요. 이제 틀을 달아줄 건데요. 지퍼가 열리는 방향을 잘 확인하시고 원하는 방향을 정해서 바느질 해주세요. 도안에 맞게 중앙을 잘 맞춰서 바느질합니다. 바느질은 지퍼에 있는 원단에서부터 시작할게요. 영상을 잘 보시고 제가 마카롱을 잡고 있는 손가락의 위치나 바느질 간격, 순서 등을 참고해서 촘촘하게 바느질 해주세요. 최대한 촘촘하고 꼼꼼하게 바느질해야 튼튼한 마카롱이 만들어져요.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고무 골무가 있으시면 꼭 착용하고요. 차근차근히 하시다가 바느질이 이상하게 되었다면 실을 끊어내고 다시 시작할 수 있으니까 천천히 꼼꼼하게 완성하시길 바랍니다. 마무리는 제자리 바느질 세네 번으로 해줍니다. 반대쪽을 바느질할 때는 지퍼를 열고 할게요. 이번에도 지퍼에 있는 조각 원단에서 시작합니다. 제가 마카롱을 어떻게 잡고 바느질을 하는지 제 손 모양을 잘 보시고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안쪽에 펠트지를 붙여줄게요. 원형 펠트지의 한쪽 부분을 조금씩만 잘라내시고 마카롱 안쪽에 울퉁불퉁한 지퍼 부분을 가위집을 내서 평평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글루건을 충분히 쏘아서 펠트지를 붙여주세요. 짜잔! 여러분 모두들 예쁘게 완성하셨나요? <laughs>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이제 이 마카롱 선물을 받고 행복해할 그분들을 상상하며 셀프 칭찬 듬뿍 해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